복순아, 아빠 자는데 거기서 뭐해? <laughs> 아빠 자든가 말든가 한다. 아빠 자는데 위에서 왜 웃고 있어? 제가 보이지 않아요. <laughs>
부끄러워, 무거워.
엄마랑 놀자. 야. 와, 우.
에이,
귀여워.
에이,
우와, 아빠한테 뽀뽀 줘. 복순이 뽀뽀를 너무너무 좋아해. 아, 아빠 승난다 한다. <laughs>
에이, 에이.
니네 아빠 왜 저러나?
으악, 으악.
아빠 일어나세요. 아, 예뻐. 애기 천사. 오늘 아빠 완전 많이 괴롭히네. <laughs> 야, 수영한다, 수영. 아빠 숨 쉬지 말래. 무슨, 아빠. 아빠. 아빠, 얼굴 내밀었어. 아빠 얼굴.
아!
<laughs> 니네, 야, 자세까지 앉았어. 아, 뽀뽀 진짜 많이 해. 아따, 좋다. 이런다. 아따, 좋아요. 알았어, 조용히 할게. 뽀뽀하는데 방해 안 할게. 복순이가 아빠한테 뽀뽀하는데 내가 말하니까 말하지 말래요. 째려봐요. 봐, 지금 제가 하는 얘기 들으려고 귀도 쫑긋하잖아요. 제가 저래요. 너무 귀여워.
야, 혀를 입에다 집어넣었어.
<laughs> 어, 미안, 미안. 알았어, 계속해, 계속해. 계속해, 계속해. 엄마 미안. 아빠가 자고 있으면 맨날 아빠를 깨운다고 맨날 아빠한테 뽀뽀해요. 그래서 아빠 출근 시간 몇 시간 전부터 깨서 저러고 있다고요? <laughs>
꽤,
복순 아빠 여기 있다.
꽤,
복순 아빠 여기 있다.
그럼 최후의 방법을 써보도록 하죠. 저기다, 저기다!
찾아보시오. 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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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식.
복순, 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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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아빠, 아빠,
간식, 간식.
아빠. 나 들어가. <laughs> 아, 간식. 아, 신났어. 뺐어? 복순 뺐어? 복순 간식 어쨌어? 간식. 간식.
이네.
앉아서 기다려. 아빠 징멜로 <laughs> 얼굴, 얼굴 다 들어갔어. <laughs> 복순이 얼굴이 안 보여요. 꼬리만 흔들려. 저게 뭐야? <laughs> 아! 복순이 들어. 복순이 들어. 복순이 들어. 복순이가 먹혔다. 복순! 저기 있어. 있다! 우리 복순이 여기 있네. 어, 없어졌어. 복순이 어디 갔어? 입을 움직이는데? 뭐 입을 꿈쩍꿈쩍 움직이는데? 이거 복순이야?
내 팔인데?
아닌데? 복순! <laughs> 복순이 어디 갔어? 이게 복순이야? 복순! 빨리 나와! 엄마 여기 있네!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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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복순이 나왔어! 간식은? 간식 어쨌어? 다 먹고 나왔어?
음.
아이고 좋아!